저는 이제 다섯 살 때 리듬체조를 처음 시작을 해서 뭐 다섯 살 지금 아이들을 제가 좀 가르치기도 하는데 거의 뭐 겨우 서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.
어.
그래서 그때부터 리듬체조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리듬체조가 아닌 다른 것에 대한 관심을 갖거나 뭐 세상을 알거나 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
날릴게요.
근데 그만큼 저도 이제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리듬체조라는 운동이 너무 좋았고 이제 이렇게 경기를 보다 올림픽이라는 게 있는 거를 처음 이제 어렸을 때 알게 되고, 아, 저기 한 번은 내가 꼭 리듬체조 선수로서 저 무대에 가야겠다, 저 무대에 서야겠다라는 마음 하나로 사실은 버텨왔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희도 체조가 조금 일상생활이 잘 없고 그냥 아침 먹고 하고 점심 먹고 하고 낮잠 자고 하고 <laughs> 이런 생활들을 좀 반복을 하고, 저는 러시아에서 유학 생활을 했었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친구들이나 가족들 떨어져 있는 게 어린 나이에 좀 힘들었지만 어, 그래도 정말 그 올림픽이라는 무대가 운동선수들에겐 정말 엄청 큰 무대이기 때문에 꿈을 이루고 싶다, 저기 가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로 끝까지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.
음.
네.